이 동네는 전부가 아주 산이고 들이고 집이고 전부 밤낮으로 소리가 울려 퍼진 데가 바로 이 동네예요. 그렇게 속담의 말이 개도 소리를 한다고 그랬어. <laughs>
보성소리의 출발은 박유전 소리에서였지만 그 중심에는 정응민이 있다. 정응민은 김세종제 춘향가를 받아들여 판소리 유파로서 보성소리를 확립시킨 인물이다. 정응민이 한양 생활을 청산하고 내려온 보성군 회천면의 도강마을. 이곳에서 그는 소리 공부와 후학 양성에 남은 일생을 보냈다.
15년간의 그 한양 생활을 정리하시고 부채를 접었다는 것은 무대를 단절했다는 의미거든요. 보성에 내려오셨어요. 원고향 나주를 거쳐서 보성에 정착하셨는데요. 가급적 행정구역에서 멀리 떨어진 이런 외진 곳에 논을 마련해서 농사 지으시면서
농사를 약 한 300평에 한 마지기인데 한 15마지기를 지었어. 4,500평을 지었어, 농사를. 그리고 일꾼을 둘을 데리고 살았어. 또 큰 소를 키우고 살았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놈한테 없는 사람들 많이 베풀고 살고 많이 공헌을 했어. 그러니까 대접을 받고 살았어. 그래서 이 마을 사람들이 아주 애우를 해주고 존경을 해주고.
1930년대부터 선생은 전국 각지에서 몰려오는 소리꾼 제자들을 작고할 때까지 가르쳤다. 그 문화에서 배출된 인물들이 활약하기 시작한 1960년대부터 보성소리라는 말이 생겨났다. 그 보성소리의 대부가 바로 정응민이었던 것이다.
당시에 그 보성에 가서 배우셨던 그 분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거의 학교처럼 운영이 돼서 모두들 다 새벽에 일어나서 산에 올라가서 소리를 하고 밤늦게까지도 소리를 하고 이런 어떤 기틀이 잘 갖추어져 있었다고 해요. 발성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그 발성 같은 경우는 그냥 따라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조금 더 세밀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이를테면 지금은 덜미목을 내야 되니까 이 목덜미 쪽이 울리는 느낌으로 어떻게 소리를 내봐라. 지금은 이 광대 이 부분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 거다. 지금 흉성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다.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기도 하고 그 음색이 어떻게 달라져야 되는가를 세밀하게 지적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다들 가서 배우고 싶은 그런 열망을 갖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옛날 법도 소리에 대한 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법도로서는 최고 왕이었는데 지금 우리처럼 북 앞에 놓고 북머리에 앉아서 그냥 구전심수하는 거죠. 정신적 음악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혼의 음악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려야 돼요. 그거 그릴 수가 없어요.
이 동네는 전부가 아주 산이고 들이고 집이고 전부 밤낮으로 소리가 울려 퍼진 데가 바로 이 동네예요. 그렇게 속담의 말이 개도 소리를 한다고 그랬어. <laughs>
1920년대, 30년대, 40년대 판소리 명창들이 많이 활동도 하고 뭐 창극단도 만들어서 활동하는데 정응민 선생님은 그 활동은 없습니다. 공백이죠. 근데 그동안 이분은 자기가 닦아야 될 고성소리 이거를 굳건하게 지켰는데, 그러니까 어찌 딱 들어보면은 아, 이 소리는 어찌 보면은 가치관으로 따져보면은 아주 극단적으로 슬프지도 않고 극단적으로 기쁘지도 않은 그 약간 중용적인 미의식이라고 할까? 중간적인 소리. 그런데 음악적으로는 굉장히 세련되고 노랫말도 다른 바디에 비해서 아주 잘 다듬어진 정심정음을 내세우는 거예요. 올바른 마음 속에서 올바른 소리가 나온다. 그러니까 판소리가 그전 소리라는 게 약간 기교도 있고 뭐 골개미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우스꽝스러운 대목을 막 놀부가 뭐 심술타령하거나 이런 것들을 지나치게 우습게 부르고 이러잖아요. 이런 소리를 안 한 거예요. 그리고 또 지나치게 슬프게 막 이렇게 창자가 끊어지는 단장곡 같은 이런 소리도 못하게 한 거예요.
정응민의 소리는 고제 정통 판소리의 가풍을 온전하게 품고 있었다. 전국의 소리꾼들이 남도 땅끝에 가까운 보성을 주목한 이유도 거기서 찾을 수 있다.
이 전국에서 자기네 제자들이 광주, 서울, 뭐도 분산에 간 사람들이 전부 내려와서 화해를 생애를 메고 아주 여기서 한 1km 정도 이렇게 생애를 전부 메고 앞소리를 그 배우는 앞소리, 그 저 심청가에 보면 각시부인 나갈 때 그 상부소리가 있어. 요량은 땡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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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차 너 하늘 북망산천이 말도 하더니 저건 너 안산이 북만지로구나. 얼음차 어야리런 차도와를.
그런 선생님을 제가 만났기에 또 옛부터 내려오는 그런 정통 마지막 소리의 선생님을 만났기에 큰 내가 운이 있었다. 그리고 또 누구든지 다 인정을 해요. 임방울 선생도 그거를 우리 소리 공부할 때 오셨지만은 큰 선생으로 다 모셔, 큰 형님으로, 그 형님이라고 부르더만요. 그때 와서 보니까 김연수 선생님도 오라고 다 인정을 했어요. 명성은 그렇게 명진 사회를 안 하셨어도 한국의 마지막 전통과 정통의 소리, 그건 다 인정을 했습니다.
정응민이 세운 보성소리의 맥은 그의 아들 정권진에게로 이어진다. 하지만 아버지 정응민은 아들이 대우도 못 받고 힘만 드는 소리를 배우는 걸 원치 않았다. 보성소리 종가의 혈통에서 태어난 그는 15살이 되어서야 겨우 소리를 배울 수 있었다 한다.
안방하고 할아버님 소리창 사랑방하고는 이 창호지 한 장 정도의 봉창문 하나가 있는데요. 수많은 제자들의 그 학습되는 내용을 거기서 몰래 다 학습하시는 거죠. 외우시고 듣고 오고 학교 안 가시고 그 그물 파다 나오는 그런 구덩이에서 하루 종일 소리하다가 연습하다가 다른 친구들 학교 끝나면은 학교 갔다 온 것처럼 가고 몇 년을 그러셨대요. 이제 나중에는 발각이 됐죠. 학교 선생님이 학교로 워낙 안 나오니까. 이제 할아버님에게 어마어마하게 혼났죠.
아버지의 반대에도 타고난 재능은 정권진을 결국 명창의 길로 이끌었다.
홍일산 홍양산 봉미산이 완연구나. 시를 바라보니 병조판서 봉명기 도총과 멸진군과 승사각신 들어섰다. 중앙의 오영대장 선상의 훈련대장 도감중군.
최고의 소리입니다. 아주 점잖고 탈속한 느낌? 그러니까 속기 같은 게 하나도 없고요. 뭔가 우아하다 어쩐지. 그 목소리 자체도 높은 소리는 나지 않고 중저음이 아주 강한데 지금 말씀하셨듯이 점잖고 그리고 어떻든 자리를 잘 이끌어 나가는 그런 판소리의 정신은 놓치지 않는.